에코프로머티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급등주 보호구역입니다. 금요일 이차전지 흐름들이 장 초반에 좀 좋았다가 현재 좀 거래량이 빠지면서 이런 윗꼬리 모습들을 좀 많이 볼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저는 이 에코프로머티가 조만간 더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줄 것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. 현재 자리도 잘 만들어가고 있고 세력들도 지속적인 매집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이 선을 한번 그어보겠습니다. 이 고점에서 제가 이 추세선 한번 그어봤을 때 하락 추세도 어느 정도 반전되며 이 구간에서 횡보를 통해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하다가 추가적으로 상승이 나올 수 있는지 이 흐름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일봉상 움직임도 현재 아직 수렴 단계에 있고 추가적인 발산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흐름에 맞춰서 에코프로머티를 현재 모아가고 있습니다. 제가 이 에코프로머티를 왜 모아가고 있는지 오늘 영상에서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알려드릴 거고, 여러분들 오늘도 편하게 시청하시고 이 조금이나마 투자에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 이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 제가 칠월 사일에도 이렇게 촬영한 이력이 있는데요. 이때 당시에도 이 에코프로머티가 국내 유일 기업 중 중국을 대체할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하반기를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고 설명을 드렸었죠. 이때 당시 여기 구간 보이시죠? 이 구간, 여기 구간이시죠? 우리가 현재 가격대 중요 트렌드 라인을 봤을 때도 여기 라인만 깨지지 않는다면 추가적으로 문제는 없다고 설명을 드렸었죠. 이 가격대가 약 사만 육천 원에서 이제 사만 오천 원으로 좀 볼 수가 있는데, 이 구간이 왜 중요하냐면 지속적인 하락폭에 이 거래량 자체가 없다가 거래량 확 들어오면서 한 차례 눌림을 준 후 가격 자체를 빼지 않았죠. 가격 자체 빼지 않고 이런 쌍바닥 만들면서 거래량 들어오면서 돌파가 나와줬습니다. 그래서 현재 이 상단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고 있고, 만약에 여기에 대한 흐름이 살짝 다가올 수는 있어요. 이십일선에 대해서 지지를 받고 추가적인 상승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큰 걱정은 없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 주봉과 월봉을 봤을 때도 이 주봉만 봐도 아직은 역배열이자 그리고 하락 추세에 있어요. 이 장기 하락 추세에서 곧 돌파가 나오기 직전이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기업 가치는 물론 또 세력들도 꾸준히 모아가고 있어 상단 라인을 돌파하게 될 시 더 강한 움직임을 우리가 기대할 수 있다는 거죠. 우선 제가 바라보고 있는 단기 목표 가격은 여기 두 가지로 좀 나눌 수 있습니다. 우선 칠만 원과 칠만 오천 원 구간을 여러분들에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칠만 원 구간이 육십일선 저항과 그리고 현재 이 구간 보이시죠? 여기 구간에서 매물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대한 흐름을 어떻게 소화하는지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어요.
주봉 움직임을 봐도 최근에 어떠죠? 거래량 들어오면서 지속적으로 윗골이 나오며 상단에 있는 이 악성 물량을 해소하고 있고 오일선 지지 받으면서 여기서 수렴을 어느 정도 진행하다가 이런 골든크로스와 함께 추가적인 상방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이 에코프로머티를 저희는 모아가고 있고, 근데 많은 분들이 이 투자에 있어 좀 어려울 수밖에 없는 게 이 기업의 가치는 물론 우리가 이 주가의 움직임을 보면 상승하고 하락하고 상승하고 하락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. 그럼 우리가 여기서 사야 될까요? 아니면 여기서 모아가야 될까요? 바로 여기서 모아가야 추가적으로 이 수익 자체를 극대화시킬 수가 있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드려 또 기업의 가치는 물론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까지 분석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정확히 수익 볼 수 있는 이 타점을 공유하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이 수익 내실 분들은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, 그게 아니다, 나는 아직 영상을 보면서 좀 더 흐름을 알고 싶은 분들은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우선 여기 구간 크게 이탈 난 거 없이 추가적인 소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칠만 원과 그리고 여기 하단 부분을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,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칠만 원이라는 단기 목표 가격에 다가왔을 때 제가 또 추가적인 이 상방과 아니면 시장의 움직임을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에코프로머티 주주분들이라면 지속적으로 영상 시청 바라겠습니다. 우선 이 에코프로머티를 제가 왜 이 가능성이 좀 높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차전지 같은 경우 우리가 실적을 한번 볼게요. 이 실적을 보면 지속적인 하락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어떤 부분에서 하락을 하냐? 바로 중국의 영향이죠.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 붐이 왔을 때 당시 시장 분위기가 아, 정말 이차전지가 우리나라의 미래고 이거는 우리 한국만이 할 수 있다, 약간 이런 분위기였습니다. 하지만 중국의 등장으로 인해 많은 한국 기업들이 좀 약간 휘청거리게 되며 실적 자체가 안 좋아졌죠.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낙폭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이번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에 대한 이 회복 전망을 우리가 좀 바라볼 수 있다라는 거죠. 우선 이 에코프로머티가 이 캐파 축소를 통해서 손익 방어와 재무의 건정성을 좀 회복을 하고 있고, 또 무엇보다 이 전기차 캐즘 시장이 다시 이 활기를 좀 돋고 있습니다. 이 흐름에 맞춰서 이차전지의 이 실적 회복을 우리가 좀 기대해 볼 수가 있고, 오늘 이차전지가 또 올라가는 이유가 바로 이 어제 테슬라의 이슈가 있습니다. 이제 일론 머스크가 최근에 좀 이슈가 많았죠. 트럼프와 좀 에스엔에스로 싸우기도 하고 자신의 이제 찬당을 만들면서 여기에 대해서 좀 논란이 많았었는데, 근데 어제 이 일론 머스크가 자사의 에이아이 이 챗봇 그록을 테슬라 차량에 이제 탑재시킨다라는 이 이슈로 인해서 현재 이 테슬라의 주가도 오르고 현재 이 전기차에 대한 흐름도 좋아졌다고 볼 수가 있죠. 리튬 가격도 서서히 상승하고 있는데 이 흐름에 맞춰서 좀 이차전지가 이런 반등을 나타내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에코프로머티가 이 전구체 핵심 소재를 영위하는 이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. 그 외로도 이 전구체 외에 이 니켈 그리고 재련업, 이 고마진에 대해서 양산을 좀 본격적으로 돌입을 하고 있습니다.
또 이차전지에 대한 이 소재 같은 경우 중국이 팔십 퍼센트 그리고 국내는 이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되는데, 네, 우리나라가 이천이십오 년부터 에프이오씨라는 규제를 본격 시행을 했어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외국 기업들의 우리나라의 이제 자, 우리나라의 기업들을 좀 본격적으로 강화시키기 위해서 이제 외국 기업들을 좀 차단한다, 이렇게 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. 기존 원재료 매입부터 뭐 생산 유통을 중국에서 갖고 왔다고 하면은 이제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 그런 흐름을 좀 이어나갈 수 있게 이제 원재료 매입부터 이 생산 유통을 이제 우리나라 기업들이 더 최우선으로 좀 할 수 있는 이런 조건이다, 이런 규제다라고 좀 볼 수가 있습니다. 이 흐름에 맞춰서 이 에코프로머티가 모두 다 하고 있는 이 독보적인 value chain 기업이기 때문에 현재 이 흐름 자체가 서서히 좋아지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하이니켈 전구체의 생산 능력이 일 위부터 이 사 위까지가 전부 다 중국 기업입니다. 하지만 오 위가 누군지 아세요? 오 위가 바로 이 에코프로머티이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가능성을 받고 이제 칠월 달부터 포항 씨피엠 사공장이 이제 출시 완공이 되는, 사공장이 완공이 되는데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매출에 기여할 전망에 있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의 머티의 강세를 좀 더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우리가 어디까지나 이 주식이라는 것은 이 기대감이 있죠. 이 기대감이라는 게 실적이 좋아질 거다. 현재 실적이 안 좋았지만 실적이 향후 좋아질 거고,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이런 법안을 진행을 하고 있고 전기차 시장에 대해서 서서히 긍정적인 모습들이 나오고 있다. 이런 이슈들이 서서히 돌게 될 시 이 에코프로머티의 강세의 움직임을 우리가 어느 정도 기대해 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이제 한마디로 정리해드리면 이 생산 능력을 더욱 확대해가지고 전구체 니켈을 생산하는 데 있어 글로벌 탑 파이브라는 것과, 그리고 하반기부터 이 증설 효과로 인해 매출 기여가 본격적으로 가시화되고 전구체 국산화를 통해서 이제 국가적 경쟁력을 확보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기대감이 서서히 살아날 수 있다라는 거죠. 현재 보시면 이렇게 꽉 찬 양봉 자체를 볼 수가 있고, 제가 또 이차전지 기업을 하나 분석해 보니까 이 피엔티 또한 일봉 단기 추세를 현재 전환하려고 준비 중에 있기 때문에 이런 모습에 있어 우리가 이차전지에 대한 좀 흐름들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현재 에코프로머티가 어디 자리가 정말 중요한지 단기적인 목표가와 그리고 지켜줘야 되는 라인까지 함께 알아봤고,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정확한 타점을 통해서 함께 모아가 수익 낼 수 있도록 제 영상을 보고 만약에 매수를 하셨더라면 다음 매도 타점이 정말 중요하죠. 우리가 이십 퍼센트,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오 퍼센트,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여러분들 이거 분해서 잠도 못 잡니다.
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하게 잘 수 있도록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저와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고, 혼자서 외롭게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 채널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수익을 만들어가는 채널인데요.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세력들의 지표와 또 재료들을 제가 분석하여 여러분들에게 이 매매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최근에는 이 로킷 헬스케어 여러분들에게 매수 추천드렸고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구독이라고 연락주신 분들에게 로킷 헬스케어 정확하게 안내 도와드렸고, 이 로킷 헬스케어가 세력들의 매집 지표와 함께 당시 상한가를 가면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넥스트 트레이드 호가 흐름상 이만 원 구간을 돌파하지 못할 것으로 보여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만 구천오백 원에서 전략 매도 신호까지 보내드렸죠. 그 이후에 움직임이 어떻게 됐죠? 지속적인 가격 조정에 있는 거 확인할 수 있는데, 이렇게 세력들과 함께 매수를 했다면 세력들이 빠져나갈 때 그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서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 신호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함께하고 싶다면 이 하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 저에게 연락 주시면 제가 정확한 이 매도 브리핑까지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는 이유는 저에게도 이 목표가 있습니다. 뭐 금전적인 요구나 가입비가 전혀 아니고요. 제가 십만 구독자를 달성해서 이 실버 버튼을 받는 게 꿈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런 꿈 하나씩 있잖아요. 저 또한 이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제가 열심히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또 수익 낼 수 있는 이 전략 브리핑을 통해 저를 더 알리고 싶습니다. 제가 이 수익 낼 수 있는 전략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통해 이렇게 업로드를 지속적으로 할 테니까 여러분들 제 초기 구독자가 돼서 제 꿈을 함께 이뤄주시는 건 어떨까요? 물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요구를 했다면 또 이제 보답을 드려야겠죠. 초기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단타 검색식을 준비해 왔습니다. 이 검색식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해 드리자면, 저가 중소형주에서 이 세력들의 수급이 강하게 들어오는 종목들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무료 타점 브리핑을 안내 도와드리고 있지만 우리가 이런 검색식도 함께 받으면서 수익을 쌓고 싶은 분들, 이 상단에 있는 번호 보이시죠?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이 저에게 이 칠이라고 연락을 주시면 제가 이 엑셀 파일 통해서 단타 검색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벤트를 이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고, 제가 다음에는 이 스윙 종목과 그리고 세력들의 타점을 분석할 수 있는 이런 지표까지 안내해 드리도록 할게요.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 단타 검색식을 드리는 이유가, 현재 차트는 이 코스피 차트인데요. 이 코스피가 강한 움직임을 나타내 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이 상승분을 먹지 못해 아쉬울 거예요. 뒤늦게 이 빛을 내서 투자하는 사람들도 많고, 근데 현재 움직임이 어떻죠, 여러분들?
상승이 어느 정도 끝나고 현재 이 구간의 박스권 움직임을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지속적인 변동성에 맞춰서 우리는 이 단타를 통해서 이 순환매를 적극적으로 활용해야 된다라고 볼 수 있죠. 이제 코스닥 차트도 비슷하죠. 상승분이 나오고 현재 코스닥 같은 경우 이 변동성이 더 크다고 볼 수 있는데 현재 이 구간에서 우리는 이 변동성을 활용해서 지속적인 수익을 극대화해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죠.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타점을 어떻게 드리고 있냐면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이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 정확한 타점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는데요. 저희가 최근에는 이 미래에셋 증권을 적극적으로 공략을 했었죠. 어떤 부분에서 공략을 했냐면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와 함께 추가적으로 이 꼬리를 잡아먹지 못하고 제가 바라보고 있는 이 세력 수급선이 캔들과 이탈이 나오면서 지속적인 하락을 우리가 함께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다음 캔들이 어떻게 됐죠? 아래 꼬리 강하게 달리면서 중요 구간을 지켜줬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이 미래에셋 증권 같은 경우 이 재료들도 부각될 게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. 상법 개정은 물론 이 에스티오 현재 갖고 있는 이 네이버 파이낸셜의 지분 가치까지 이렇게 저는 세력들의 심리를 끊임없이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 도와드리고 오늘 저희는 이 구간을 넘지 못하는 걸 보고 여러분들과 어느 정도 매도를 진행하면서 이 안전마진을 챙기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 매수 준비하세요. 현재 구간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지 않고 지켜준 라인에 있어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이렇게 촬영을 했었죠. 이때 당시 가격이 이만 육백 원이었는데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정확한 타점을 안내해드리고 있고, 제가 또 한 가지 예시를 들면 이제 동양철관이라는 종목입니다. 움직임을 보면 강한 시세가 나오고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 자체를 빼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. 이 가격 자체를 빼면서 끊임없이 매집을 하고 있다는 건데 이 중요한 트렌드 가격이 천이백 원인데요. 이 천이백 원이 왜 중요하냐, 보시는 것처럼 이 구간에서도 한 차례 파동이 나오는 거 우리가 함께 확인할 수가 있죠. 하지만 여기 구간 돌파하지 못하고 지속적으로 가격 자체를 누르고 있다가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시세가 나오며 제이 차 파동이 시작된 것을 우리가 함께 볼 수가 있습니다. 천이백 원 전까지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리고 현재 여기 구간에서 다시 한 번 더 강한 수급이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시세 분출이 시작될 거다라고 판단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 동양철관 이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주신 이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매수 타점 안내 드렸고, 어디까지나 우리가 매수를 했다면 이 매도가 정말 중요합니다. 이 매도가 왜 중요하냐, 우리가 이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먹을 수 있던 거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만 먹어봐요. 이 굉장히 배 아프고 이거 자다가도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편안하게 주무시고 또 본업이 있으니까 본업에 집중하시라고 이 문자로 타점을 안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영상을 통해 안내해드리면 시간 차이가 좀 날 수밖에 없어요. 제가 바로 어제도 이 동양철관 촬영을 했죠. 이 동양철관이 왜 오르냐? 이 트럼프의 관세 협상에 있어 이 엘엔지가 유일한 카드이기 때문에 여기 관련 테마로 세력들이 본격적인 가격 시세를 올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당시 가격이 천칠백오십 원이었어요. 근데 제가 이 호가 흐름을 보니까 아, 이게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누르면서 한 번 더 펌핑을 주겠다라고 판단을 했죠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 매도가 나가지 않고 좀 더 지켜봤습니다. 이렇게 의도적으로 가격을 빼도 우리는 흔들리지 말고 이 세력들의 심리를 포착하셔야 된다는 거죠. 이렇게 상한가까지 갔어요. 근데 상한가를 갔는데 이제 지속적인 매도세가 쌓이며 이렇게 두 번이나 풀린 모습을 확인할 수 있죠. 저는 그래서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전량 매도 사인을 보내드렸죠. 어떻게 됐죠? 그 다음날 이렇게 가격 자체가 개파락이 나오면서 이 많은 분들이 아쉬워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이 매매 타점을 안내해 드리고, 여러분들 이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건지 혹시 아실까요? 물론 이 재료도 중요하지만 이런 세력들의 의도된 심리를 분석해서 정확한 타점이 들어가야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정확한 타점을 통해 함께 수익 보고 싶은 분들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공일공 이사오육 팔삼오사로 여러분들 구독이라고, 저에게 구독이라고 한 번씩만 연락 주세요. 여러분들이 이렇게 연락을 주셔야 제가 이렇게 정확한 매도 타점까지 안내해드리며 여러분들이 손실은 피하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가 여러분들에게 바라는 거 큰 거 없어요, 여러분들. 어디까지나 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와 함께 이렇게 수익을 만들어가며 즐거운 주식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끌고 가고 있는 이 종목이 있는데요. 이제 종목 이름은 에이치디 한국조선해양이고, 이제 조선주가 낙폭 자체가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. 이렇게 낙폭이 나온 이유가 이제 일월 달에서 오월 달 이 선박 발주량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기 때문이에요. 하지만 이 절반 이하로 줄어들었어도 이 미국 같은 경우 이 엘엔지를 통해서 이 에너지 패권을 지려고 하고 있습니다. 또 이제 팔월 일일까지 이 관세에 대한 이야기가 남아있는데, 여기서 유일하게 협상 카드를 질 수 있는 게 바로 조선과 엘엔지라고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여기서 여러분들 겁낼 게 아니라 정말 이 구간은 다시 오지 않을 기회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제가 언제 말씀을 드렸죠? 바로 칠월 사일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현재 과매도 구간이고 저는 무조건 기회다. 현재 여기서 매수를 안 들어가면 저는 후회만 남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
이 구간에서는 무섭고 겁이 날 수밖에 없어요. 또 여기서 기회를 잡는지 안 잡는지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저는 이 구독자 여러분들과 기회를 잡으며 또 이렇게 수익을 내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런 기회를 꽉 붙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제 다른 유튜버들을 보면 무조건 가격이 오른다, 현재 뭐 폭등 예고다 이렇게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, 저는 정확한 이 세력들의 지표 그리고 수급은 물론 또 여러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시는 이런 주총 내용까지 제가 갖고 와서 여러분들에게 이 궁금증을 해소시켜드리고 우리가 이 종목을 왜 매수해야 되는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매수를 하고 싶어도 이런 궁금증이 아직 남아있으면 좀 아직 좀 망설일 수가 있잖아요. 제가 이런 궁금증까지 속 시원하게 긁어드리니까 다음 영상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이 이 수익 벌어가셨으면 좋겠어요. 저희가 이 상반기를 주도한 이 원전과 스테이블 코인, 조선주를 적극적으로 공략했다면 남은 하반기를 공략할 이 황금주는 과연 어떤 종목일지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셔서 다음 종목도 함께 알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, 여러분들 이 투자 외롭게 혼자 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이 공부하고 성장하면서 다음 영상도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